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차티스트입니다. 자, 오늘 아이언디바이스 어제 상장한 종목 같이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종목 문의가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이제 어제부터 문의가 많이 왔는데 이제 많이 주시는 질문이 뭐였냐면요. 이 종목 단타 쳐도 되나요? 아니면 얘가 좀 상장하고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좀 저가 매수로 좀 가져가도 되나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뭐예요? 자, 여기서 단타 치다 물렸는데 이참에서 지금 해도 되나요? 이 질문이었죠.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아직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좀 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왜냐면 18,000원에 갖고 있는 분들과 애초에 11,000원에 갖고 있는 분들 심리가 다르기 때문에, 자, 우리 여기 갖고 있는 분들은 지금 마이너스 40%가 넘어갔잖아. 그쵸? 11,000원에 있는 분들은 마이너스 막 3, 4% 이런 구간에 있었다고. 자, 그래서 대응 방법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렸죠. 자, 이분들은 어차피 지금 파나 내일 1% 더 떨어져서 파나 그게 또이또이거든. 근데 이런 분들은 마이너스 5% 그리고 7%, 10% 차이가 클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대응 방법이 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지금 걱정이 크신 분들은 대체로 어디에 있는 분들이에요? 자, 우리 윗구간에 있는 분들이야. 지금 11,000원, 막 12,000원에 있는 분들은 마이너스 뭐 잠깐 왔다 갔다 하고 막 수익권도 와서 사실상 그렇게 큰 걱정이 없지만, 이 윗구간에 있는 분들은 하루 만에 지금 마이너스 3, 40%, 4, 50%가 작살이 났기 때문에 당연히 대응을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플러스 나는 뭐 마이너스 폭이 크진 않지만 손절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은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수익으로 탈출할 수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하셔야 수익을 오히려 기다린 만큼 좀 극대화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얘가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명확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단타를 치지 마세요. 2차 매수 아직 하지 마세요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있죠. 자, 이유가 뭐다? 얘가 악재가 있어서 아니죠. 자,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최근에 우리 신규 상장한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보통 1년에 막 몇 개 상장할까 말까 하던 이런 신규 상장주들이 최근에 막 쏟아지고 있죠. 자, 우리 하반기에만 상장한 종목이 대략적으로 뭐 20개 정도가 돼요. 그쵸? 20개가 좀 넘을 수도 있겠네요. 자, 20개가 상당히 뭐 넘는 그런 수치가 나오고 있다 보니까 원래는 한두 종목에 쏠려야 될 관심과 수급이 이 종목, 이 많은 종목으로 다 쏠려서 나눠지고 있는 거야. 자, 이러다 보니까 어때요? 갈 종목은 덜 가고 덜 떨어진 종목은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실상 이렇게 상장하는 종목이 많으면 불리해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이 종목이 제대로 못 가고 좀 이렇게 하락 추세로 가져가는 요인이 되고, 두 번째는 뭐예요? 자, 우리 신규 상장주 초반 추세를 결정하는 요인이 바로 의무 보유 확약 물량, 그리고 이 미확약 물량이에요. 자, 이게 얼마나 많고 이게 얼마나 적은지에 따라서 이 신규 상장주 초반 추세가 결정이 됩니다. 키포인트로 작용을 해줍니다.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는데, 신규 상장주 매매를 몇 번 안 해보셨거나 아니면 아예 안 해보셨거나 이러신 분들은 어때요? 나는 이게 뭔지도 모르고 처음 들어봤습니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간략하게 아셔야 되는 내용만 빠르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 의무보유 확약이라는 게 뭐예요? 말 그대로 우리 뭐 초기 투자자, 창업자, 기관, 외국인, 연기금, 운용사 이런 애들이 있잖아. 얘네들은 이 주식을 지금 얘가 상장하고 나서 산 게 아니라 상장하기 전부터 몇 년 동안 막 이거를 싸게 굉장히 많이 모아왔기 때문에, 야, 너네 상장하자마자 다는 못 팔고 한 100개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한 7, 80개는 팔게 해주고 나머지 막 20, 30개는 의무적으로 일정 기간 동안 좀 들고 있어라. 이렇게 좀 시키는 거예요. 왜? 우리 투자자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얘네는 굉장히 싼 값에 들고 있는데 얘가 상장을 이렇게 떠서 시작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저라도 제가 이걸 싸게 갖고 있으면 팔고 싶을 수밖에 없어. 자, 그리고 얘네가 몇 년 동안 얘가 상장해서 합법적으로 매도하기만을 기다렸기 때문에 이 물량이 한꺼번에 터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지금도 이렇게 주가가 개판인데 이 20, 30개의 물량이 추가적으로 더 풀리게 되면서 추가적으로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은 어때? 아니, 얘가 좋다고 해서 샀는데 이렇게 상장을 하자마자 급락만 해버리네? 보호를 못 받잖아. 그래서 우리 투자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물량들을 의무적으로 좀 가지고 있어줘라 해서 의무 보유 확약이고, 같은 말로 우리 많이 들어본 단어 보호예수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은 말로 이제 인식을 해주시면 되는데, 미확약이라는 단어도 있어요. 자, 우리 미확약은 뭐예요? 말 그대로 확약이 걸려있지 않은 물량. 얘네가 그냥 팔아도 되는 물량을 바로 미확약 물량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어때요? 이 의무보유 확약, 보호예수 물량은 많이 잡혀있고 이 미확약 물량은 적게 잡혀있어야지만 이 주가가 상승할 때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이런 어이없는 하락도 덜 나올 텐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 자, 지금 확약 물량으로 걸려있는 부분이 상당히 좀 초라하죠. 딱 봐도 우리 여기 거의 많이 안 걸려있고. 근데 미확약 물량은 어때? 갑자기 순식간에 숫자가 막 따블 따따블 따따 몇십 배가 늘어나. 이러다 보니까 어때? 얘네는 이거 물량이 안 걸려 있으니까 상장하자마자 팔아도 된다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 나오는 물량은 이 종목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 얘네가 상장을 하자마자 팔 수 있는 물량이 많아서다. 근데 얘네 입장에서는 또 어찌 보면 당연해. 우리랑 다르게 몇 년 동안 얘가 상장을 해서 매도를 하기만은 기다렸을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아이언디바이스가 왜 이렇게 떨어지나 이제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미확약 물량 때문이라고 생각을 좀 해두시면 될 것 같고, 이 물량은 여전히 소화 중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이쯤 떨어졌으면 얘도 반등이 나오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 자, 우리가 최근에 상장했던 애들 꼬라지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뱅크웨어 글로벌 어때요? 19,000원에 있던 게 지금 8,000원까지 숨도 안 쉬고, 자, 양봉이 거의 뭐 2, 3주 전에 이제 한 번 나오고 계속 떨어져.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 이렇게 빠방 하락이 두 방 나왔을 때 와, 순식간에 마이너스 40% 이 정도 떨어졌으면 됐겠지 하고 추매했으면 어떡해요? 정말 끔찍하겠죠. 근데 얘만 그런 게 아니라 최근에 상장한 뭐 이런 종목들 다 비슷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 다 이렇게 왜 이런 자빠지는 흐름이 보이냐? 미확약 물량이 많고 확약 물량이 상당히 적었기 때문이지 얘네가 다 같이 뭐 약속을 해서 안 좋은 종목이 상장을 했고 악재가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즉 지금 여러분들이 뭘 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 종목의 좋고 나쁘고를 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어차피 얘는 아무리 좋아도 이 미확약 물량이 많으면 떨어질 수밖에 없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규 상장주를 매매를 할 때는요, 딱 두 가지만 지켜주시면 돼요. 첫 번째, 섣부른 대응 금지. 자, 우리 아까 뭐 이런 종목도 보여드렸죠, 제가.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섣부르게 아, 이 정도 떨어졌으면 많이 떨어졌다 하고 대응을 했을 때 어떠한 결과가 나올 수 있는지 보여드렸기 때문에 섣부른 대응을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다? 우리가 쓸데없이 막 정보에 집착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자, 우리 지금 여기서 이 종목이 떨어진 게 무슨 나쁜 악재가 있거나 아니면 얘가 안 좋은 종목이라서 떨어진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종목이 좋고 나쁨 상관없이 단지 이 미확약 물량, 매도자가 매수자보다 많았기 때문에 떨어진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 얘가 무슨 기업이고 무슨 뭐 일정이 있고 호재가 있고 이런 걸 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뭘 보고 대응을 해야 돼? 우리가 이런 매수 매도에 영향을 주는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겠죠. 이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영향을 주는 이런 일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해야지만 이 아이언 디바이스를 제대로 오히려 좀 수익을 극대화하고 탈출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일정이 도대체 뭔데? 아까 말씀드린 이 보호매수 그리고 의무보유 확약 물량 이 일정입니다. 자, 근데 아까 대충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사실상 여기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아, 아까도 100% 이해한 게 아닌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 상당히 복잡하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게 도대체 뭔지 제가 딱 5분 안에 정확하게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궁극적으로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도 좀 디테일하게 브리핑을 잡아드릴 건데, 이런 설명을 드리려고 하면은 영상을 막 스킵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정말 쉽습니다. 제가 정말 유치원생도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준비를 좀 했기 때문에 내가 적어도 앞으로 좀 주식을 해야 되고 수익을 봐야 된다, 여기 윗구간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정말 스킵하지 마시고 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나중에라도 신규 상장주를 매매할 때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이에요. 자, 근데 이게 또 찾아보면은 굉장히 좀 쓸데없는 내용도 많고 어렵게 나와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으로 다 같이 5분만 집중해서 꼭 좀 이해를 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 의무보유 확약 보호예수 때문에 왜 반등이 나와? 얘네가 팔 수 있는 디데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왜 반등이 나오는지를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정리를 좀 해드리면은 직관적으로 이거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우리 미확약 물량 애들은 어때요? 지금 상장하자마자 16,000원, 17,000원, 18,000원에 막 신나게 물량을 팔면서 주가를 떨어뜨렸단 말이야. 자, 근데 얘네들은 어때요? 2주일, 1개월, 3개월, 6개월 동안 이 운용사, 투자외, 중개업자, 연기금 이런 애들이 이 물량들을 아예 손도 못 댄다는 거야. 주가가 아무리 오르건 주가가 아무리 떨어지건 못 팔고 이 기간 동안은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이 주가 떨어지는 꼴을 보면 어떻겠어? 당연히 막 속이 타들어가고 열이 받을 수밖에 없겠지. 아, 나도 18,000원에 팔고 싶었는데 이거 15일, 뭐 1개월, 3개월, 6개월 걸려 있어가지고 팔려고 봤더니 주가가 이미 반토막이 나 있어. 자, 그러면 얘네가 여기서 아, 그래 반토막이라도 건지자 하고 이런 착한 마음으로 나갈까요? 아니죠. 얘네는 우리처럼 며칠을 기다린 게 아니야. 몇 년을 기다렸기 때문에 절대 매도 전에 그냥 매도하지 않습니다. 자, 올려두고 매도를 해요. 지네가 팔 수 있는 시점에 주가를 어떻게든 끌어올려두고 그 다음에 매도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사실상 이렇게 매매를 안 해보신 분들은 이게 진짜 뭐 이것 때문에 반등이 나오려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최근에 이제 우리 신규 상장주를 통해서 제가 똑같은 일정 매매로 탈출한 종목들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방 일단은 라메디텍 있었죠. 자, 라메디텍. 자, 이 종목 같이 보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좀 물려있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제대로 대응하고 나서는 오히려 수익을 이렇게 극대화하고 나올 수가 있었죠. 자, 이 종목 차트 한번 볼까요? 아이언 디바이스보다 더했으면 더했어. 56,000원에 있던 게 9,600원까지 가면서 순식간에 이렇게 작살이 났단 말이야. 자, 그런데 이런 종목도 대응을 통해서 수익 매도를 하고 나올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거 하나만 보면 좀 그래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를 더 보게 되면은 최근에 이제 매도했던 거, 이거는 9월 3일자 매도 시어스 테크놀로지 한번 더 볼게요. 자, 우리 시어스 테크놀로지도 동일하게 차트가 라메디텍이랑 똑같이 생긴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수익 탈출하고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뭐다? 바로 일정 매매, 이 보호예수 일정 매매를 통해서 대응을 했기 때문이에요. 자, 이 종목도 36,000원에 있던 게 8,800원 갔잖아. 자, 그런데 기다렸다가 일정 맞춰서 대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수익을 극대화하고 나올 수가 있었다.
자, 그런데 이 종목이 웃긴 게 뭐냐면요. 일정이 한 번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일정 맞춰서 매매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라메디텍도 제가 상당히 여러 번 매도한 걸 볼 수가 있죠. 우리 초반에 대응했던 날짜가 언제였어요? 자, 우리 6월 달이었을 겁니다. 자, 우리 초반에 제가 아예 대놓고 썸네일에 이 종목 굉장히 여러 번 찍으면서 6월 26일 폭등 확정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한번 내용을 검색을 해보게 되면요. 자, 우리 내용을 검색을 해보게 되면은 26일 검색하면은 자, 우리 언제까지 대응을 끝내놔야 된다? 최소 우리가 26일 전까지 이 선제적인 매도 물량이 나오기 전에 무조건적으로 최저점에서 추가 매수 대응하고 최고점에서 고가 매도 대응까지 6월 26일까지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끝내 놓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영상을 찍어드린 날은 6월 21일. 아직 반등이 나오기 전부터 찍어드렸었죠. 자, 그리고 어때요? 라메디텍은 정말로 6월 26일 날 반등이 21%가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막 30%, 40% 물려 있었겠어. 이런 분들 이날 시초가에 같이 대응하고 나서 우리 22,500원에 전량 수익 매도하고 기쁘게 수익으로 빠져나왔죠. 자, 근데 이거 어떻게 대응한 거예요? 얘가 보호예수 물량이 15일짜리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니, 근데 15일을 더하면 7월 2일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자, 근데 왜 제가 날짜를 6월 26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을까? 우리가 이 공시를 볼 수 있는 게 우리뿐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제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많이 똑똑해졌고 이제 기관이나 세력들도 이 공시를 모두가 다 같이 보고 있단 말이야. 자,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당연히 여기에서 만들어주는 반등을 이용해 먹으려는 제3의 세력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러다 보니까 이런 구간 저점에 지들도 따라잡고 있다가 이 보호예수 세력들이 올려놓는 반등에 물량이 풀리기 하루 이틀 전 또는 2, 3일 전에 이 제3의 세력이 먼저 선수를 치고 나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 보호예수 세력들이 만들어주는 반등도 활용을 해야 되지만 이 제3의 세력들이 뱉어내는 매도 물량까지 고려를 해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이때 당시 트렌드는 이 제3의 세력 물량이 3, 4거래일 전에 나오는 게 트렌드였기 때문에 우리가 3, 4거래일 전으로 되돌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26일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26일 전에 최저점에서 추가 매수도 하고 최고점에서 고가 매도 대응도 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러면 어때요? 우리 아이언 디바이스도 일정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겠죠. 자, 물론 상장한 지 이틀밖에 안 됐고 이 종목 지금 2주짜리 물량도 있고 1개월짜리 물량도 있기 때문에 두 번의 단기적인 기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기회 그리고 1개월짜리 기회를 놓치게 되면 어떻게 돼요? 3개월, 6개월짜리 기다리셔야 된다.
자, 얘네 아까 전에 얘네들이 이렇게 반등을 만들어 줬다가 다시금 주가를 하락시켰다가 반등을 만들어 줬다가 다시금 주가를 하락시키는 이유들이 뭐예요? 15일에 한 번, 1개월에 한 번, 3개월에 한 번 하고 그 중간중간 텀에는 주가를 올려놔도 지들이 팔 수 있는 물량들이 없기 때문이에요. 즉 이런 신규 상장주들은 철저하게 이러한 일정에 맞춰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잘 활용을 하셔야 된다. 자, 근데 이거 하나만 보면 좀 그래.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영상을 좀 찍어드렸던 한 싹을 같이 보게 되면요. 자, 이 종목 문의가 굉장히 많이 왔었죠. 12월부터 1월, 2월, 3월 계속 왔어요. 왜? 상장하고 21,000원부터 쭉 밀려가지고 막 6,000원, 7,000원에서 움직였기 때문에. 자, 이런 분들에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4월까지 기다리세요. 4월까지. 이 종목은 왜 4월까지 기다리라고 했을까? 10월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6개월짜리 보호매수 물량이 언제 풀렸기 때문에 4월에 우리가 풀리기 때문이에요. 1개월짜리 물량도 거의 없다시피 했고 3개월짜리 물량도 거의 없다시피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얘는 6개월짜리 기다리셔야 된다. 자, 그래서 기다리셨던 분들은 어때요? 시원하게 여기서 우리 주가 반등에 빠져나올 수가 있었지. 자, 근데 얘가 이때 당시 호재가 있었어? 없었죠. 자, 그럼 뭐 이슈가 있었나? 이슈도 없었어. 시장은 폭등했나? 시장 오히려 가라앉았어. 자, 그리고 우리가 가장 확실한 거, 여기서 보호매수 세력들이 올리고 팔고 나니까 어때? 주가 그대로 신저가. 왜? 얘는 또 1년짜리 물량이 남아있기 때문에 중간에 6개월 텀에 보호매수 세력들이 올려놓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다시 이렇게 꿈틀꿈틀 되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1년짜리 물량이 곧 나올 시기이기 때문에. 10월에 상장을 했잖아. 그럼 이제 10월에 1년짜리 물량이 풀리겠지. 그래서 얘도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 최근에 영상을 한번 찍어드렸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좀 타점을 같이 잡도록 하고, 일단은 우리 아이언디바이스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래서 뭘 준비를 해야 된다? 자, 15일짜리 물량을 먼저 좀 볼 필요가 있어요. 2주일짜리 물량, 자, 14일짜리 물량이겠죠. 자, 그런데 이때 반등은 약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물량이 굉장히 저조하기 때문에. 그래서 1개월짜리까지도 좀 우리가 반등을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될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일정 안에서도 이 제3의 세력, 선제적인 매도 물량까지 고려해서 날짜를 좀 잡고 대응을 해야 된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이 종목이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신규 상장주는 위아래에 매물이 없기 때문에 이 위에 물린 개인들도 없어. 그 대신에 이 밑에 깔린 개인들도 없기 때문에 한번 반등이 나올 땐 또 지대로 나오지만 한번 이렇게 하락 추세가 시작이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얘네들처럼 미친 듯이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런 미친 듯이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죠. 즉 일정에 맞춰서 동일한 날짜에 대응하신 분들도 각각 기술적인 타점에 따라서 누구는 20% 수익에 마감을 하고 누구는 마이너스 2%에서 마감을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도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타점을 좀 받고 실시간으로 이 방안에서 좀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나와 있는 이 3415-7739 번호로 이제 아이언 또는 아이언디바이스 남겨주시게 되면은 제가 여기서 실시간으로 얼마 매수, 얼마 매도 하셔야 되는지 이런 식으로 신호로 잡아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얼마 매수, 얼마 매도 걸어두고 좀 대응을 할 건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당연히 100% 무료, 금전적인 요구, 가입 요구 당연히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또 무료로 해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려도 여기에 대해서 좀 이게 왜 무료인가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저도 저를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영상 채널 조회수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늘리기 위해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영상을 이렇게 찍어드리고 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사실상 이런 신규 상장주를 매매했던 이런 수익 인증 샷이 없으면은 제가 했던 매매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신뢰가 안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뭐 얼마 매수했습니다, 얼마 매도했습니다, 제가 진짜 수익 봤습니다 해도 사실은 뭐 신뢰가 안 가겠지, 처음 보신 분들은. 그래서 이러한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의 참여를 좀 부탁드리는 거고, 저도 이렇게 수익 인증샷을 받으려면은 어찌됐든 간에 타점도 제대로 잡고 영상도 이렇게 세심하게 찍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타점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자, 그래서 나도 뭐 이렇게 좀 라메디텍, 시어스 테크놀로지처럼 이 종목 제대로 수익 극대화해서 나오고 싶다. 플러스 한싹 뭐 이런 나머지 다른 종목도 타점을 받고 좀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 3415-7739 번호로 아이언 또는 아이언디바이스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상장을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일정까지는 아직도 그래도 시간이 남아있겠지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얘가 2주짜리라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거래일수 자체는 얼마 남지 않았다. 그리고 선제적인 매도 물량까지 고려를 했을 때는 뭐 정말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뭐 7거래일에서 10거래일 정도 남았겠죠. 그 안에서 저가에서 타점, 고가에도 타점이 언제 올지 저도 실시간으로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좀 타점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최대한 빠르게 이 3415-7739로 아이언디바이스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